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 올림픽 농구 배구 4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7월 28일 17시 20분에 시작하는 이탈리아 호주 농구 경기입니다. 먼저 이탈리아 살펴보겠습니다. FIBA 랭킹 10위 이탈리아는 예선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독일 상대로 92대 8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1쿼터에 상대에게 8개 3점 슛을 얻어맞으며 불안한 출발을 보였지만 시모네 폰테치오의 득점이 나오면서 추격의 흐름을 만들어냈고 4쿼터 강한 압박 수비로 역전승을 만들어낸 경기입니다. 다닐로 갈리나리가 승부처의 팀의 중심이 되었고 골든스테이트 소속 니콜라 매니언의 끝도 매서웠던 상황입니다. 또한 댈러스에서 뛰고 있으며 유럽을 누빈 빅 맨 니콜로 멜리가 골밑에서 헌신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가운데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 기록이 있습니다. 호주 살펴보겠습니다. FIBA 랭킹 3위 호주는 예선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나이지리아 상대로 84대 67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벤 시몬스가 참가하지 않았지만 라론 베인즈, 패티 밀스, 조 잉글스, 매튜 델라베도바, 단테 엑섬, 마티스 타이블 등 현역 NBA 리거 6명이 참가하고 있고 지난 월드컵에서도 나선 작 랜데일, 크리스 구들링, 네이선 소비, 닉 카이를 비롯한 나머지 선수들도 국제무대에서 경쟁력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된 호주의 강력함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입니다. 11개 3점 슛을 46%에 만족할 수 있는 적중률 속에 기록하는 가운데 패티 밀스, 조 잉글스, 단테 엑섬이 팀의 중심이 되어준 상황입니다. 또한 신구의 조화와 오랜 시간 손발을 맞춰온 라인업의 장점이 공수에서 모두 나타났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2004 아테네 올림픽 이후 무려 17년 만에 승리의 기쁨을 맛본 이탈리아이지만 이탈리아의 3점 슛이 호주와 경기에서는 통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호주의 조직적인 수비력을 감안한다면 이탈리아의 3점 슛이 실패 후 호주에게 속공의 먹잇감이 되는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주 승, 핸디 플러스 8.5, 이탈리아 승 174.5 기준 오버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21시에 시작하는 체코 대 프랑스 농구 경기입니다. 먼저 체코 살펴보겠습니다. FIBA 랭킹 12위 체코는 예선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이란 상대로 84대 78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토마스 사도란스키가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부상으로 2019년 농구 월드컵에서는 볼 수 없었던 213cm의 베테랑 빅 맨 얀 베슬리와 블레이크 실브, 아우다의 고른 활약이 나온 경기입니다. 성실함이라는 기동력 싸움에서 앞섰으며 지속적으로 early offense를 시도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0개 마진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다만 4쿼터 마무리가 불안했고 밀로스 테오도시치의 컨디션 저하와 3점슛 20%의 부정확성은 찜찜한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프랑스 살펴보겠습니다. FIBA 랭킹 7위 프랑스는 예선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미국 상대로 83대 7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팀의 중심이 되는 삼각편대 루디 고베어가 골밑 수비와 리바운드에서 힘이 되는 가운데 에반 포니에가 28득점을 폭발시킨 경기입니다. 니콜라스 바툼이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내는 가운데 공수의 윤활유가 되어졌고 뱅상 콜레 감독이 추구하는 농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며 대표팀에서 오랜 시간 함께 손발을 맞춘 난도 드콜로와 토마스 허텔도 자신의 몫을 다해냈던 상황입니다. 또한 몸을 던지는 허슬 플레이와 팀 조직력의 완성도가 미국보다 앞섰으며 60%에 만족할 수 있는 2점슛 성공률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미국, 프랑스, 이란과 함께 A조에 속해 있는 체코가 8강 진출을 노릴 수 있는 최상의 시나리오는 이제 미국과 프랑스를 상대로는 최대한 점수 차이를 줄이면서 저항하고 조3위 와일드카드로 8강행을 노려야 합니다. 체코는 철저한 지공농구와 거친 몸싸움으로 진흙탕 싸움을 만들어야 하는 경기입니다. 프랑스 승, 핸디 플러스 8.5 체코 승, 164.5 기준 언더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19시 40분에 시작하는 일본 대 이탈리아 배구 경기입니다. 먼저 일본 살펴보겠습니다. FIVB 랭킹 11위. 일본은 직전 경기 캐나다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베네수엘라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예선 2승의 성적이고 이탈리아 리그에서 6시즌째 뛰고 있으며 소속팀을 유럽 배구 연맹 챌린지컵에서 우승까지 시킨 라이트 공격수 이시카와 유키가 22득점을 기록하며 캡틴의 임무를 다했고 니시다 유지의 득점도 폭발했으며 단신 아포짓 스파이커, 점핑 스파이커인 다카하시란의 공격 삼각편대가 모두 제 몫을 해냈던 경기입니다. 블로킹, 서브, 범실 싸움에서 모두 밀렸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이시카와 유키, 니시다 유지가 득점을 해내면서 승부처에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탄탄한 조직력과 수비, 그리고 안정적인 리시브 이후 상대 센터 블로킹을 무력화시키는 반박자 빠른 공격으로 상대보다 11개가 더 많은 세트 득점을 만들어낸 기록이 있습니다. 이탈리아 살펴보겠습니다. FIVB 랭킹 9위 이탈리아는 직전 경기 폴란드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캐나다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예선 1승 1패 성적이고 서브 싸움에서 완패를 당하는 가운데 리시브 라인이 너무 심하게 흔들리면서 오스마리 후안토레나를 비롯한 팀의 주 공격수들이 눈에 보이는 하이볼 공격을 시도하는 장면이 늘어났던 것이 공격 성공률의 차이로 이어진 경기입니다. 2020에서 21시즌 이탈리아 1부 리그 최고 득점자인 줄리오 피날리를 비롯해서 이탈리아를 이끌 차세대 거포로 등장한 210cm의 아포짓 가브리엘레 넬리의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것도 고민으로 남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2세트 듀스 접전에서 밀리자 3세트는 나와서는 안 되는 범실이 나오는 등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졌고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한 공격수가 나오지 않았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이탈리아에는 일본의 주공격수가 되는 이시카와 유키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수들 구성입니다. 2021 네이션스리그 두 팀의 맞대결 당시 이시카와 유키는 19득점을 기록했지만 나머지 18차례 공격 시도는 막혔으며 블로킹 득점과 유효 블로킹 허용도 6개나 되었습니다. 또한 일본이 이탈리아에게 3대1 승리를 기록했지만 당시 이탈리아는 정예 멤버를 가동하지 않는 경기였습니다. 이탈리아 승, 핸디캡 플러스 1.5 이탈리아 승, 181.5 기준 오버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21시 45분에 시작하는 브라질 대 러시아 배구 경기입니다. 먼저 브라질 살펴보겠습니다. FIVB 랭킹 1위 브라질은 직전 경기 아르헨티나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으며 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튀니지 상대로 3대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예선 2승의 성적이고 12세트를 먼저 빼앗겼고 4세트에 13대 17 리드를 허용했지만 리카르도 루카넬리가 상대 에이스 브루노 리마의 공격을 연속으로 막아내며 분위기를 탔고 범실 관리에 성공했던 것이 리버스 스윕 역전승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입니다. 2021 네이션스리그 MVP를 수상한 아포짓 스파이커 월라스 소자를 비롯해서 최우수 윙 스파이커상을 수상한 요한 데일리알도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이미 금메달을 한 차례 목에 걸었던 세터 브루노 헤젠지도 농익은 선보였던 기록이 있습니다. 러시아 살펴보겠습니다. FIVB 랭킹 3위 러시아는 직전 경기 미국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아르헨티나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예선 2승의 성적이고 막심 미하일로프, 이고르 클리우카, 드미트리 볼코프로 구성된 삼각편대의 화력이 살아났고 블로킹 싸움에서 10대6 스코어를 만들며 상대에게 통곡의 벽을 만들었던 경기입니다. 블로킹과 서브에서 강점을 보여준 젊은 피 드미트리 볼코프가 이제는 팀의 중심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였고 나머지 선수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서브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령하고 범실이 적었는데 20득점 이후 범실 싸움에서 강점을 보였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아르헨티나와 경기에서 역전승을 기록하면서 출혈 없이 예방주사를 맞은 브라질 선수들이 경기 초반부터 높은 집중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러시아의 블로킹 컨디션이 올라와 있고 2021 네이션스 리그에서 러시아가 3대0 승리를 기록한 만큼 핸디캡 승부의 욕심은 조심해야겠습니다. 브라질 승, 핸디 마이너스 1.5 브라질 승, 184.5 기준 오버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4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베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100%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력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